연약한 죄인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 창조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놀라운 일을 계획하셨네. 그를 통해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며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시네. 세상 모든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신 예수, 이 모든 것 주의 구원을 말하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주님 하신
주님 십자가
보혈로 이루신 구원의 길 누구에게나 값없이 주시는 은혜.
우리 사랑하신 주님이
보혈로 이루신
놀라운 일.
만왕의 왕 주께서 연약한 죄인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 창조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놀라운 일을 계획하셨네. 그를 통해
우리를 지으시고 자녀 삼으신 주
모든 만물 통해 영광 받으시네. 내 안에 있는 믿음도 주님 주신 것, 그 은혜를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주님 하신 일
주님 하신 십자가 보혈로
보혈로 이루신 구원의 길 누구에게나 값없이 주시는 은혜
우릴 사랑하신 주님이
보혈로 이루신 구원 생명 사랑.
아멘. 예수님께서 가장 많은 기적과 또 가르침을 베풀어 주신 예수님 활동의 주 무대가 갈릴리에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고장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지방에 들어가셔서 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전하는 그 말씀이 얼마나 권세가 있었는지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했습니다. 가르치시는 것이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는 달랐다 했습니다. 성경을 연구한 학자들이 인간적으로 설명하는 것하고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의 차원이 달랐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는 듣기 좋게 설명하는 인간의 말과는 뭔가 달라야 합니다. 설교자도 사람의 생각이나 말이 드러나지 않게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이 선포되도록 계속 기도하며 노력해야 하고, 듣는 성도들도 강단에서 선포되는 이 설교의 말씀은 단순히 인간이 설명하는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 있다고 믿고 마음을 열고 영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메시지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있으면 삶의 모든 것이 소망적이고 당당하게 됩니다.
우리를 시험 들게 하고 넘어뜨리고 실망하게 하고 인생에서 패배하게 하는 것은 귀신들이 우리를 세상적인 것에 자꾸 얽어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귀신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적으로 있습니다. 귀신이 뭐 대단히 별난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된다? 그거는 사람이 만들어낸 전혀 엉터리 같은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귀신이 되어 떠돌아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은 정해져 있는 숫자의 영적인 존재입니다. 성경은 이 귀신의 정체를 불순종의 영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게 하는 영입니다. 하나님을 반대하는 영입니다. 그 영적인 존재들이 우리를 미혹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귀신을 보고 벌벌 떨고 무서워하는 것은 비정상적인 일입니다. 사람이 귀신을 무서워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에게는 귀신이 성도들을 무서워해야 정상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가는 곳에 귀신이 떨며 도망가야 그게 정상입니다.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귀신이 무릎 꿇는 것이 그게 정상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귀신 이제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23절에 보면 예수님이 설교하시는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 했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를 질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니까 소리를 지르는데 뭐라고 소리를 지릅니까? 24절 말씀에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말은 우리 좀 내버려 두십시오, 이 말입니다. 왜 여기 와서 우리를 또 쫓아내려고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십니까? 내버려 두십시오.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예수님이 오시면 귀신들이 꼼짝 못하고 도망가고 멸망당합니다. 귀신의 고백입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귀신이 이렇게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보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귀신이 예수님을 벌벌 떨며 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귀신을 꾸짖었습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랬더니 귀신이 즉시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경련을 일으키면서 쓰러지고 귀신이 큰 소리를 지르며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주의 능력, 주의 말씀의 권능에 더러운 귀신들은 꼼짝 못하고 두려워하며 도망갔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곳에 귀신이 떨며 도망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회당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곳인데 경건한 이곳에 어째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여기 와 있었을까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특히 이 병 걸린 사람이나 미친 사람이나 이런 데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절대 회당에 들어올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근데 내버려 뒀습니다. 틀림없이 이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아무 증상도 이상한 행위도 없이 멀쩡하게 그렇게 와서 말씀 듣는 곳에 와 있었을까? 여러분, 이런 귀신도 있습니다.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렸던 사람은 귀신에게 인격이 완전히 사로잡혀서 무덤 사이를 막 뛰어다니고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랬지만, 또 어떤 귀신은 사람의 인격을 완전히 장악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의 가치관을 조종합니다. 생각이 세상적인 곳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귀신은, 불순종의 영은 사람의 인격을 완전히 망가뜨리거나 정신을 망가뜨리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멀쩡해 보이는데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하고 순종하지 않게 조종하는 영입니다. 귀신 들렸다고 해서 다 미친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귀신 들렸다고 해서 다 머리에 꼭 꽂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멀쩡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있어도 별로 표시가 나지 않았고 회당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점잖은 체하고 서기관들이 설명을 할 때는 멀쩡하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말씀을 들어도 이 사람의 가치관과 이 사람의 사고방식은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계명, 사람들의 사상들, 자기들의 전통 또는 기복신앙, 껍데기뿐인 종교관, 이런 것들로 겹겹이 쌓여 있게 만드는 것이 귀신의 역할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가득 찬 이 사람을 성경은 귀신 들린 사람이라 했고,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살아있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 정체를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세속적인 가치관과 자기 의로 가득한 사람, 그 사람이 더러운 귀신에 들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한 회당, 거기에도 귀신 들린 사람이 멀쩡히 와 있었다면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곳곳에 이 악한 영, 귀신의 역할이 얼마든지 작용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 악한 귀신의 역사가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귀신의 역사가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는커녕 점점 멀어집니다. 이 사람은 멀쩡하게 회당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과 점점 멀어졌던 것 같습니다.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일 무서운 것이 자기 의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제일 잘나고 내가 제일 옳다고 하는 겁니다. 이 귀신이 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신앙의 겸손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귀신은 주의 말씀으로 꾸짖을 때 꼼짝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살아있으면 귀신이 장난치지 못하고 발도 붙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귀신에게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하시기를 악한 귀신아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주의 이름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 귀신이 꼼짝 못하고 도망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에 이런 권능이 있습니다. 오늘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귀신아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우리를 미혹해서 자꾸 세상적인 것으로 끌고 가는 악한 영의 역사, 귀신의 역사, 그래서 우리를 돈의 노예가 되게 하고 정욕의 노예가 되게 하고 세상 명예의 노예가 되게 하고 자기 의의 노예가 되게 하는 이 악하고 더러운 귀신과 싸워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진리가 내 안에 들어오면 귀신이 도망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반면에 귀신이 자꾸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믿음의 싸움은 이런 영적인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말이 자꾸 들려오는 겁니다. 사탄의 말에 자꾸 귀를 기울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으면 사탄의 말이 끊어지고 들리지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말의 싸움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사탄이 뱀의 모양으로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사탄의 말에 귀를 열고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사탄이 뭐라고 유혹을 했습니까? 악한 일을 해라, 뭐 남을 해꾸지 해라, 도둑질해라, 살인해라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귀신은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광명의 천사처럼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꼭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해야 되느냐? 너도 얼마든지 선한 일을 할 수 있다. 네가 눈이 밝아서 네 스스로 판단해서 선한 일을 하면 되지 않느냐? 자기 의를 부추겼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약한 존재이고 인간이 얼마나 죄에 취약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리게 만들고 자기가 뭔가 할 수 있을 것처럼 유혹하고 꼬드겼습니다. 귀신은 이렇게 듣기 좋은 말로 인간이 뭔가 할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하고 내가 내 자신을 의지하는 순간 귀신의 꼬임에 넘어갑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훈련이 있는데 훈련의 가장 기초입니다. 전에도 이미 한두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초훈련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건물을 지을 때도 기초공사가 잘 돼야 되는데 기초는 없이 그냥 땅 위에다가만 건물을 쌓아 올리면 올리면 올릴수록 그 건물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위험해집니다. 기초공사가 잘 돼야 그 위에 쌓아 올린 것들이 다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고 이거 아무리 쌓아 올려도 그 귀한 일입니다만은 만약에 이 기초가 잘못되어 있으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쌓아 올리면 쌓아 올릴수록 그것은 더 위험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 기초공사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잘 돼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 기초훈련이 무엇이냐 하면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신앙의 훈련이 되어 있어야 그 다음에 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남게 되는 것이지, 이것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인간의 것을 자꾸 쌓아 올리기만 하면 정말 위험한 바벨탑이 되어버립니다. 자기 부인, 이 훈련이 없이는 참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고, 이 훈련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시험 들고 다툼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이 훈련이 없이는 자꾸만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의에 치우치게 됩니다. 자기도 참 괴롭습니다. 왜냐하면 보는 것마다 못마땅하거든요. 자기 부인이 되어 있지 않고 자기 주관, 자기 의가 쌓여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 보면 다 못마땅해 보입니다. 나만 옳습니다. 다 틀렸습니다. 이게 아주 위험한 겁니다. 이 귀신의 유혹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육이란 게, 육은 육적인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영은 무엇이고 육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8장을 통해서 여러 번 들으셨고 배우셨지요. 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육적인 것이 뭐 악하고 남을 못 살게 굴고 괴롭히고 죽이고 도둑질하고 이런 어둠의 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육적이라고 하는 것은 내 노력을 말합니다. 인간의 육신의 노력을 말합니다. 내가 뭔가 잘해보고자 하고 내가 선한 것을 내 생각으로 추구하는 것이 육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육은 무익합니다.
영적인 것이 생명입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열심을 의지하면 망합니다. 자기 방식대로 주님을 섬기려고 하면 실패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예수님 무슨 말씀입니까? 선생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당하셔야 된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제가 선생님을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선생님을 끝까지 보호하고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도 그래도 기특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르시기를 이 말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생각해야지 인간의 의, 인간의 노력, 인간의 자기 헌신 이런 거는 하나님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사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주님 앞에 뭐 열심히 하겠다고 헌신하겠다고 결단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란 말씀입니까? 그 다음에 이어서 예수님이 이렇게 베드로에게 너는 사탄이다라고 막 꾸짖으려고 하신 말씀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말씀을 들어보면 제자들에게 올바로 진리를 따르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체 제자들을 돌아보면서 베드로까지 포함해서 제자들을 다 돌아보면서 얘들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먼저 해야 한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께 헌신적으로 목숨 바쳐 예수님과 함께하고 지키겠습니다라고 한 고백의 문제는 뭡니까? 열심은 있는데 자기 부인이 없었다는 겁니다. 신앙의 열심은 귀한 겁니다. 아름다운 겁니다. 근데 문제는 먼저 겸손하게 자기를 부인하는 신앙의 과정이 없이 자기 열심만 가지고 막 나서다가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일만 생각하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거의 똑같이 다 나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거의 동일하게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신앙 훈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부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초가 돼야 합니다. 자기 부인, 이 겸손의 도리를 거듭거듭 강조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내 어리석은 의가 드러나지 않도록, 교만해지지 않도록 주님 앞에 낮아지는 훈련을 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앞에 낮아지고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앞에 낮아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이 사순절의 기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악한 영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 우리를 유혹하며 세상에 치우치게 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오 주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격과 그 은혜, 그 회개, 그 눈물이 우리의 삶과 신앙 가운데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귀한 사순절 훈련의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